3월 12일 시작! 일요일 데이트 블로그 체험단으로 점심 해결했고요. 밥 먹고 쇼핑하러 가볼까요? 아울렛 가서 신상품도 입어보고 블로그 포스팅 정보도 제공하고. 여러분 저한테 뭐가 제일 잘 어울리나요? 집 가는 길 남편한테 뭐 먹고 싶어 물어봤는데 생각지도 못한 대답 고기국수! 당황하지 않고 만들어줄게. 끓는 물에 양파, 대파, 청양고추 넣고 된장 한 스푼, 커피 한 스푼 추가! 앞다리살 600g 넣고 수육 먼저 만들 거예요. 센 불에 60분 끓이면 수육 완성! 한입 크기로 고기 썰었고요. 저는 앞다리살 사용했는데 원하시는 부위 다 가능합니다. 사골 육수 한 팩 샀는데 양이 적더라고요. 두 팩 사세요. 고기 삶은 육수랑 사골 육수 섞어줬고요. 토렴도 했습니다. 면 위에 고기 올리면 완성! 진짜 대박. 제가 했지만 너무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더보기란 봐주세요.